이젠 진짜로 다이어트를 할 거야. 다이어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 물로 일단 나의 무게를 뺄 거야. 물만 마시면서 일단 오줌 그런 거 하고, 내가 여태까지 막 짜장면도 먹었고 뭘도 먹을 거 먹었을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오늘 이를 닦다가 해, 어 씨발 혀에 아침 혀를 닦다가 혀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음식물이 나왔거든. 그게 짜장면이었어. 여튼간 내가 여태까지 먹은 그런 음식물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음식물들을 내가 조질 거라는 거지. 이젠 뺄 거라고. 그러니까 먹은 거에 빠지는 거지. 물을 먹음으로 인해서 똥으로 나오든 뭐 땀으로 배출이 되든, 일단 물로 한 구십 킬로그램까지 뺄 거야. 지금이 백십사거든. 근데 이게 한 십일 일, 한 십이 일 정도면 충분히 빠져. 그 대신 하루에 한 개씩만 딱 먹는 그런 거? 아예 굶으면 좀 힘들거든. 아예 굶으면 사람이 좀 살 수가 없으니까 어느 정도는 먹을 거야. 결론은 뭐냐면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거고, 어느 정도 이상 빠져. 그러면 내가 줄넘기를 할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줄넘기를 하면 무리가 너무 많이 가거든, 무릎에. 무릎이 아작 나는 거지. 지금 젊어서 모르는데. 그러니까 한, 아니다, 한 백오? 백오 정도만 되면 금방 될 거야, 아마도. 한 사 일? 그 정도만 물 먹으면 될 거야. 그러면 그때부터 운동을 시작을 하는 거지. 줄넘기. 하여튼간 줄넘기도 하고 보여줄게, 살 빼는 거. 뭔가 오늘 내가 제대로 빡빡 씻었거든? 얼굴도 빡빡 씻고. 뭔가 마음이 생겨. 확실히. 뭐라 해야 되지? 이 잘생긴 얼굴을 뭔가 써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돈도 좀 많이 벌어야 될 것 같고. 돈에 매달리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아, 나는. 뭔 소린지 알겠지? 결론은 뭐냐면 돈을 주운하게 많이 번다는 거야, 나는. 벌 거야. 알겠지? 얼굴을 통해서. 이 얼굴로 뭐 그냥 죽기엔 아쉽잖아? 돈도 얼마 못 벌어보고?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? 그러니까 보여줄게. 보여줄 테니까 어, 집중해. 어, 끝.